지난해 여름 일산 호수공원에서 60대 부부가 산책 중 10대 고등학생이 탄 전동 킥보드에 치였습니다. 이 사고로 60대 아내는 끝내 숨을 거뒀습니다. 가해 학생은 무면허 상태로 1인 탑승 원칙을 어기고 공원에서 제한 속도를 초과해 킥보드를 몰았습니다. 한 가정을 무너뜨린 명백한 살인 행위입니다. 이 잔인한 인도의 흉기 난동에 분노하신다면 유하남 채널의 구독으로 힘을 실어주십시오. 가해자 측은 사고의 주원인이 자전거를 피하려다 발생했다며 뻔뻔하게 감형을 노렸지만 재판부는 이를 받아들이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초범 미성년자를 이유로 고작 장기 8개월, 단기 6개월의 솜방망이 처벌을 내렸습니다. 분노한 피해자 유족은 사법부의 미온적인 판결에 굴하지 않고 항소와 민사 소송을 적극 검토하며 끝까지 책임을 묻겠다는 의지를 밝혔습니다. 네티즌의 반응은 이러했습니다. 강력 처벌하고 제발 전동 킥보드 좀 없애주세요. 초범이면 사람이 죽어도 형량이 저런 거야? 유하남 채널은 피해자 유족의 강력한 의지를 지지하며 사법부의 솜방망이 처벌을 강력히 규탄합니다.